네, 자, 이번 시간에 직각삼각형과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에 대해서 같이 살펴봅시다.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직각삼각형 찾으셨어요? 직각삼각형 여기 있죠. 자, 여기도 직각삼각형 찾으셨습니까? 마찬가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각 변을 지름으로 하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자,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맞나요? 자, 그리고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에요. 그리고 얘들아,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이렇게 있다 이 소리입니다. 되죠? 자, 요 아이들 사이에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직각삼각형하고, 자, 우리 반원이 총 3개였습니다. 그죠? 그 3개의 반원하고 어떤 관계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먼저 이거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 이 첫 번째 내용을 알아야지 이 두 번째 게 이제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자, 이 반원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성립하느냐. 얘들아, 이게 빗변이니까 가장 큰 반원이겠죠, 얘가. 자, 요 아이의 넓이가요, 나머지 두 반원의 넓이의 합과 같더라라는 겁니다. 되니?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요게 보이세요? 이게 미키마우스 귀같이 생겼죠? 자, 요 색칠된 이 부분의 넓이가요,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어떻더라? 같더라라는 겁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증명 간단합니다. 먼저 우리 얘들아, 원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지? 자, 원넓이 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봅시다. 그죠? 반지름을 제곱한 다음에 파이를 붙여주면 되지. 근데 우리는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 반원이 필요하니까, 그죠? 나누기 2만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나누기 2만 해주면 돼요. 그치? 자, 그래서 우리 S1부터 한번 같이 구해보자고요. 자, 먼저 반지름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거 지름이 C니까 반지름은 2분의 C가 되잖아. 자, 반지름은요 2분의 C가 됩니다. 그래서 2분의 C의 자, 제곱을 하게 되면 우리 여기까지 계산한 거예요. 여기까지. 맞나요? 자, 거기에다가 다시 파이를 붙여줄 거고요. 그리고 다시 나누기 얼마를 하겠다? 2를 하겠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8분의 C 제곱의 파이 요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같은 이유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요 아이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 8분의 B 제곱의 파이 요렇게 되겠죠? 자, 같은 이유로 요 아이 똑같이 구하게 되면은 요 아이 넓이는 8분의 A 제곱의 파이 요렇게 될 거잖아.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요 아이의, 요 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구한 거야. 자, 요게 이 두 녀석의 합과 같으냐라는 거예요. 맞니? 오케이. 자, 그럼 증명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요렇게 직각삼각형 보이시죠? 직각삼각형 하면 떠올라야 되는 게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죠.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빗변이 직각하고 마주보고 있는 변이니까 A가 지금 현재 빗변이죠. 자, 가장 긴 변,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어떻더라? 같더라 이 소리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거거든. 자, 그래서 양변에 우리가 8로 나누기 할 수 있죠. 양변을 8로 모두 나누기를 해도 등식은 어때요? 성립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양변을 싹 다 파이로 곱해 볼게요. 양변을 파이로 이렇게 모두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지요. 자, 그러면 요 아이가 지금 누구죠? 얘입니다. 그래서 S3가 되겠네. 자, 이거는 S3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누군데? 8분의 b제곱의 파이니까 요 아이다. 그죠? 요 S2가 되겠네요. S2가 되고 S2, 3가 여기, 자, 여기 밑에다가 적을게요. 여기 S3가 밑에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누구냐면 요 부분이 되겠죠? S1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증명은 끝난 거예요. 자, S3가 S1하고 S2의 합과 같다. 요 보라색 부분, 가장 큰 이 반원의 넓이가 나머지 이 두 반원의 넓이의 합과 어떻더라? 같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 자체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죠. 좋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요, 이제 히포크라테스의 원의 넓이를 얘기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 수학자가 요 사실을 이제 증명을 해낸 거죠. 자, 그래서 이름을 히포크라테스의 원이라고 하는데, 우리는요, 이 그림 자체를 외우고 있으면 되죠. 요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요 색칠된 부분 보이세요? 이 미키마우스 귀같이 생긴 부분. 자, 이 부분의 넓이가 뭐하고 같다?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거 증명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거를 증명할 때 선생님 뭐 사용한대지? 자, 이 내용을 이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기억할 수 있죠? 자, 요 아이의 넓이는 이 두 녀석의 합과 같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서 자, 증명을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은 나중에 그 결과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어떻더라? 같다라는 그 결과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지금부터 구해볼 거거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 부분이 지금 S1입니다. 요렇게. 자, 그림으로 뜯어봤어요. 이렇게 S1. 자, 그리고 요 부분이 지금 누굽니까? 요 부분은 이제 S2, S2 이쪽으로 뜯었어요. 자, 그리고 요 직각삼각형 보이십니까? 요 직각삼각형 이렇게 뜯었어요. 이렇게. 됐니? 자, 그러면 요까지가 지금, 얘들아, 요까지 보이죠? 요까지가 결국 뭐냐면은 이 전체 넓이를 얘기하죠. 보이나? 다시 이 부분이 지금, 자, 색칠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같이? 자, 지금 요 S1, 요 S1 이 부분이 지금 여기를 얘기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S2, S2 요 부분은 지금, 자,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직각삼각형 보이시죠? 요 직각삼각형이 지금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세 개를 지금 다 어떻게 한다? 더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전체 넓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 이 소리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하얀색 부분 보이죠? 이 하얀색 부분 요 S3, 요 S3를 빼겠다는 거예요. 자, 요 부분이 지금 S3입니다. 요 S3인데 요 부분을 빼면은 남는 게 뭐 있어요? 남는 게 이 부분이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뭐를 배웠습니까? 자, 요거의 넓이와 요거의 넓이의 합이 보이시죠? 합이 요 S3하고 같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죠. 보이십니까? 요 반원 보이시죠? 자, 요렇게 밑에 있는 요 반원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대로 뒤집은 거니까, 그대로 뒤집은 거니까, 자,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어때요? 같잖아. 그래서 요 반원, 다시 말하면 BC를 지름으로 하는 이 반원의 넓이가 우리 바로 위에서 했잖아요. 자, 이 두 개의 요 반원의 합과 어떻더라? 같다 했죠. 그러니까 이 두 녀석하고 요 녀석의 넓이가 서로 어떻더라? 같다라고 우리가 좀 전에 다 같이 증명을 했잖아요. 자, 근데 이제 어떻게 해라? 빼라라는 거야. 그 빼면은 어떻습니까? 이거 다 날라가잖아요. 그 남는 게 뭐예요? 삼각형밖에 안 남잖아. 자, 그래서 결국 이 색칠된 이 부분의 넓이는요. 자, 뭐만 남아요, 여러분? 이 직각삼각형만 남는다라는 겁니다. 다시 볼게요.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 나는 지금 좀 지워볼까요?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것은 이 부분을 얘기하거든. 자, S1하고 S2를 더하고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를 더한 다음에 다시 요 하얀색 부분 보이지? 요 하얀색 부분을 빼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 이 색칠한 부분만 남잖아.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요 넓이의 합과 요 넓이가 어떻다는 거 배웠어? 같다라는 거 배웠잖아. 이 두 녀석과 요 녀석의 넓이가 같다는 걸 배웠죠? 자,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남는 게 뭐예요? 요 녀석만 남게 되는 거죠. 이 두 녀석의 합이 뭐하고 같다? S3하고 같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요. 남는 것은 뭐다? 삼각형 ABC만 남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구할 수 있을까? 직각이니까 얘를 밑변으로 하면 얘가 높이가 되겠죠? 그 나누기 2까지 해주시면은 우리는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죠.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도형 자체가 내 머릿속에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 얘들아 보이시죠? 자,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에서 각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3개를 그렸어. 이때 가장 큰 반원의 넓이가 나머지 이 두 반원의 넓이의 합과 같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요 미키마우스 같이 요 생긴 요 귀 모양 보이시죠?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뭐하고 같다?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어떻다? 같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